일 등 하면 시즌 패스 삼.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これは私の最高傑作。
이게 뭐지?
일 등 하면 시즌 패스 삼.
향? 향이라고 하나? 마음에 드는 이 매그너스가 간다. 다들 두려움에 떨어라.
金髪の戦士、行きなさい。
아, 맞춰야지.
아, 저 안 맞춰야겠다. 요한 나왔으니까.
I need your clothes, your boots.
미친놈, 저리 가지 못해?
빨리 죽여야겠구만.
도망가 보시지. 어차피 금방 따라잡을 테지만 말이야.
응급처치라면 배워뒀다.
해야겠지.
해야겠지. 준비됐어, 매.
준비됐어, 마. 이번 판 내 모든 힘을 다해서 일 등을 한다.
젠장, 내 블링크가 빛나는군.
걸리적거리는 게 잔뜩 있군.
전장의 냄새가 난다.
나는 더 강해져서 돌아올 거다. 어이, 비켜!
이 지옥에서 도망칠 생각입니까?
거슬린다!
심판의 때가 당도하였다.
Bye, have a great time.
진짜
전 그럼 나가보겠습니다.
젠장 매그너스. 어.
아, 이게 지금 뭐 하는 거야?
아, 지금이야! 아, 내가 죽지는 모른다.
네가 뭔데 내 동생을 괴롭히는 거지?
가자. 가자.
으악!
죽어도 안 끝난다. 죽어도 안 끝난다. 가자.
젠장 요한 버려! 씨발! 자, 요한 버려!
이 새끼들!
<laughs>
얼마나 잘 살아보자!
찾아봐.
이 자식이 죽고 싶어 환장을 해. 왜 끼어들어 방해를 하지?
왜 왔음?
덤벼. 어, 뭐야 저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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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니, 당신들 누구야?
앞으로 가.
지금부터 이곳을 벗어나겠다. 왜 닿지 못하는 거냐? 쟁장 마그너스가
죽는다고요!
매그너스
의 위력을 이제는 알겠지.
무, 무슨
내 손으로 처리하겠다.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No. 어.
내가 바로 매그너스다.
죽어 죽어
죽어 죽어. 빨리 사요. 빨리 사요.
아, 플레이어.
아무리 건강해도 사람은 죽는다.
나 당신을 원한 적 없는데 왜 날 죽이려 하지? 아, 아, 아이씨, 제기랄, 아, 접수다.
지금부터 이곳을 벗어나겠다. 도와줄 사람은 없는 건가?
마커스 몸은 괜찮은 거냐?
젠장.
젠장, 마커스 몸은 괜찮은 거냐?
젠장. 젠장, 매그너스. 네 바이크가 너무 듬직하다.
맞아.
감히 우리를 방해를 하다니, 에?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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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나 못 살겠네.
반동이다! 전진해! 전진해!
네, 달려.
젠장, 마그너스. 이것도 버텨봐라. 마그너스를 위해 이게 전력이다.
안돼.
저 자식이 아직도 안 죽었군. 이번엔 아주 죽였지만.
어.
아, 병실을 만들어 주마.
여기에 들어온 이상 살아서 갈 생각은 말아라.
아씨, 사라졌어.
어이,
문 앞에 서 있지 마라.
크로스.
음료가 부족하다.
어이, 제대로 된 걸 주는 거겠지.
없어요.
때리고 부순.
필요하다면 기도해.
빨리 제거하도록 하시오.
구경만 하고 있지 말고 죽어야 해.
아, 힘이 빠진다.
진짜 마그너스.
어이구.
길을 비켜라.
적의 위치를 파악한다. 적절한 기습은 중요하다.
잠시만요.
필요한 건 가져가도.
뭐라라?
이번에는 던져볼까? 병 신훈련부터 바꾸어라.
너도 죽어 임마.
야 임마! 일단 후퇴야. 핫!
뛰어다니기 적당하군.
이걸로만 이길 수 있냐고. 왜 이걸로만 이길 수.
야, 이 노랑머리야. 빨강머리로 만들어줄게.
공속 해방됐어요 저. 공속 해방됐어요. 저거 왜 아직도 안 터졌지? 아까 좀
한꺼번에 덤벼!
찍어요 찍어요!
지금부터 이곳을 들어갔다 나오겠다.
찍어요! 저거 살릴 텐데.
그건 안 돼. 안 된다고 했잖소.
우린 더 이상 싸우고 싶지 않다.
왜들 그러시오 도대체? 내가 무슨 죄를 졌다고?
하면 죽어야겠군.
안돼. 어. 뭐야 이거? 미친놈이다. 저, 저기도 조합이 이상한데. <laughs> 왜 보자는 건가? 저기도 조합이 이상한데 왜 보자는 건가?
한 손으로 이겨주지.
전부 다 덤벼!
우리가 더 미친놈이야. 우리가 더 미친놈이야.
우리가 더 미쳤냐고!
때려, 우리가 더 때려, 우리가 더 미친놈이야. 우리가 더 때려, 더 미친놈이야.
우리를 마중 나온 녀석들 같은데 여기서 시간을 지체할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내 동생을 이렇게 만들다니 가만두지 않겠다.
못 잡았어 이거.
어... 어...
내가 널 죽여주마. 이번 길이 완전히 버릇을 고쳐주마.
약해, 약하다고.
많이 센데요?
어디, 니놈 솜씨 좀 볼까?
내 다음 상대는 어디 있어? 이야, 여기 완전 셀럽들 파티 아니야?
니놈 장시계다.
타임 타임!
먹지 마! 이 정도냐?
계속 하던 계속 자라던 분들이
이곳에 너의 무덤을 만들어주마.
오랜만에 느껴보는 패배감이 잠깐만 혼자 있게 해줘. 음, 언제부턴가 성가시게 붙어있어.
더 강해진 느낌이 든다. 지금부터 조져볼까?
어, 제기랄.
다음은 봐주지 않는다.
진짜 빨리 먹어야 돼.
알람! 알람!
그악!
제발 살려주십시오. 네.
진짜 거슬린다.
오! 감히 누굴 괴롭혀 이놈아.
죽어 자식아! 공중제비 들어간다!
아직도 정신을 못 차렸나 본데 정신을 차리게 해주지.
더 큰 장비가 있으면 좋겠지.
이제부터가 진짜 싸움이다.
저를 반대로 날려버리시려고.
이제부터 팍팍 치고 나가자고.
한꺼번에 없애주마.
아이고, 자네 뭘 하고 있는 거야?
시체로 특정. 지금부터 깨닫게 해주지.
이게 가능할 줄이야.
힘의 차이를 느껴라.
미키 소리 나는데.
어이, 이거 위험한 거 아니야?
도와줄 사람은 나다.
맛이 어떠냐? 고소하지?
두 번이나 갖다 빼네.
무대에서 비켜. 무대에서 비켜. 연주하지 마, 연주하지 마, 죽어. 연주하지 마, 죽어.
싸우고 싶지 않다고. 건방진 놈들.
엠마.
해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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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피.
아이고 내 발이야. 아이고.
뭐가 있는 것 같은데, 뭐가 있는 것 같은데.
빨리 빨리 캐요, 빨리 캐요. 제가 희생할게요.
누구시오? 당신들 누구요?
다들 내 노래를 들어줘.
한 번은 버틸 거다.
감사드립니다.
이, 이건 좀 아닌 것 같은데. 죄송합니다.
어, 내 캐게, 내 캐게, 캐게. 어머, 캐게 내가.
희생도 컸지만 수확도 많았다.
만들어, 만들어, 그냥 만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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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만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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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안돼. 살려, 살려. 살려.
불쌍한 이 영혼을 버리지 마옵소서.
믿어볼까? 쟁장 아르거스.
뭐하는 거야? 어서 좀 도와줘.
아르거스.
어서 날 좀 도와줘. 안 돼. 난 살아야 돼.
도대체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가 있느냐 말이야, 어떻게?
어. 안돼.
그 악랄한 반동을 왜 아직도 처치 못했단 말이오? 어?
안돼.
가고는 어땠습니까?
미쳤음, 미쳤음, 미쳤음. 아, 저 아파.
개수작이야, 개수작.
아, 진짜.
운이 나빴다고 생각해라.
배짱 한번 좋은데.
키보드 부서질 때까지 눌러.
아이고 진짜.
난 성미가 급해.
비키란 말이야. 비키라니까!
어이, 반가워요.
내가 부러뜨려주지.
네 이름 앞으로 기절이야. 네 이름은 앞으로 기절이야.
네 이름은 앞으로 기절이야.
아, 미친
이것 좀 빨리 물어줘 보시오.
아이고, 내가 한 판 물어봤는데.
지금이야말로 운명의 모든 것을 맡길 때군요. 지미라이.
내가 너를 찾느라고 얼마나 애간장이 탄 줄 아느냐?
아, 네.
무시할 수 없는 사나이의 등장이다.
저는 뺐어요. 거지야 죽어.
거기 살릴 데가 없어. 다시 여기, 여기 들어갔다.
놈들이 올 거예요.
병신을 만들어주겠다.
야, 이게 뭐하노? 우와.
안녕하세요.
안 하겠어. 다시는 안 하겠어.
가벼운 워밍업. 나약한 놈은 죽는다.
뻔해. 어?
보충제는 이런 느낌이군.
뭐야?
한입거리지.
아...
진짜.
네.
뭐야? 여기 저한테 큰 걸 넘는데.
어, 저...
일단 비키시지.
저리 가라고!
가겠습니다. 하하, Excelente.
받아보라고!
미친 새.
이제 겨우 하나 치웠구만.
그렇게 두 동강이 났다.
너희는 이길 수 없어. 어림도 없다. 죽음을 각오한 돌진이었나.
아, 너무 아파, 너무 아파.
그렇지!
왜 굴렀어?
해지 왜 왔어? 해지를 왜 왔어?
바로 받아.
아주 너덜너덜하게 만들어주지.
아, 도망갈 거야.
어딜 도망가려고?
햄버거 좋.
재미로 죽인 것은 아니다.
잔챙이들.
이런 건방진 놈들. 너의 실력이 많이 늘었구나.
와, 미친 뭔 기회 같은 놈이야.
이 시간에 왜 여기 왔겠어?
여호.
여기입니다.
조금만 기다리라고. 다리 고양 이
나약한 놈들 뿐이고.
<laughs> 이 몸에게 덤비면 이렇게 된다.
증명사진 같은 거야. 자, 찍습니다. 건상에 어라? 어라라라?
여긴가 날 끌고 온 녀석들이 있는 건.
카메라는 봐줘.
확인했다.
공격해, 공격!
젠장.
아주 이거 확실하게 못 쓰게 됐구만.
<laughs> 참. 젠장. 임모함. 어, 어, 이겼다.
이제부터 날 따르는 자는 살 것이고 거역하는 자는 죽는다.
어,
총알값은 가져갈게.
누가 내 앞을 막는 거지? 절대적인 강자는 나다.
다 맞아줘, 다 맞아줘, 다 맞아줘. 젠장.
산성에 수상한 사람이 이쪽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건 두고 봐야 할 문제다. 그 말이야. 나도 출동한다.
결국은 이렇게 죽게 되다니 말이야.
잡아, 잡아, 쳐. 됐어, 됐어. 다음 번, 다음 번.
약한 자신을 탓.
또 쳐 이게.
어, 터져. 저 일로, 일로 들어갈게요.
내가 파괴됐네. 너랑은 원수 진 일이 없는데 꼭 이래야만 되나?
아, 지혈제를 썼고 응급수술을 했어요.
아, 아.
원수는 외나무 다리에서 만난다더니 잘 만났다.
미쳤냐고. 진짜
이제부터 전설을 만들러 가볼까.
어, 잠깐만, 잠깐만.
이상한 소리가 들리네. 기도라도 해야 할까요? 명복을 빌겠습니다.
찬물이면 충격 흡수에 탁월하지.
머리!
이게 뭐야 이거?
잠깐만,
표정 봐. 표정 봐.
난 오직 한 명만을 데려간다.
마커스 깨져, 마커스 깨져.
길게 얘기할 거 뭐 있습니까? 빨리 죽이고 갑시다.
어.
야, 이 빨갱이 새끼야!
조크를 들고 꼭대기로 간다. 그건 용서할 수 없어.
야,
전쟁이라도 난 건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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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른 팀인데.
뭐야 이거.
다른 팀인데.
어, 너무 좋아요. 어.
이번엔 아주 죽였지만.
와이어 발사. 이 정도야 간단하지. 내가 사냥감이 될 줄이야.
젠장 내가 너무 늦었나?
젠장.
죽여 죽여 죽여. 젠장 내가 너무 늦었나?
난 성질이 급해.
잡히기만 해봐.
방해 말아주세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어딜 맞으면 별이 번쩍 보일 거다.
말이 필요 없다. 덤벼라.
어, 어.
이놈들을 막아라! 무슨 생각을 해? 정신을 집중해!
아, 반사. 아. 시체로 막을게요. 시체, 시체로 막을게요.
내 집결 노공을 맞으면 움직일 수 없지.
어.
새 금지 구역이
정민이
안 켜져요. 안 켜져요.
정민이 뭐.
안 켜져요.